네, 안녕하세요. 주식누나입니다. 5월 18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상승 마감되었어요. 이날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인플레이션 억제 의지를 재확인한 가운데 소비지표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3대 지수 모두 이렇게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1.34%, 그리고 S&P 500 지수 플러스 2.02%, 나스닥 지수 플러스 2.76%로 견조하게 상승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파월 Fed 의장의 이 인플레이션 억제 의지 발언이 증시에 좀 호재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파월 의장은 이날 열린 월스트리트 저널이 주최한 행사에서 물가 상승세를 억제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중립금리 수준 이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만약 그러한 조치가 중립금리 이상으로 넘어서는 것을 포함한다면 우리는 그것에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고, 또 향후 회의에서 경제 상황이 현재와 유사하다면 50bp 금리 인상이 나올 것 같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연착륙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파월 의장 발언이 이전 수준을 벗어나지 않았고 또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것이라는 Fed의 의지를 재차 확인시켜 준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Fed가 다음 FOMC 정례회의에서 50bp 금리 인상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경제 척도로 여겨지는 소비 지표가 예상대로 견조한 모습을 보인 점도 증시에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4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0.9% 증가한 6,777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1% 증가 정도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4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음에도 경제 회복력의 신호를 나타낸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여타 경제지표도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Fed가 발표한 4월 산업생산은 전월 대비 1.1% 증가해 시장 예상치 0.5%를 웃돌았고, 상무부가 발표한 3월 기업 재고도 전월 대비 2.0% 증가한 2조 3,242억 달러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소매 판매 발표 직후 국채금리가 2.88% 수준까지 하락했었으나 다시 오름세를 보였어요. 4월 소매 판매 지표가 시장의 예상치를 밑돌았으나 여전히 미국의 소비가 탄탄하다는 신호로 작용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날 국제유가도 살펴보겠습니다. WTI 6월 인도분 가격이죠. 네, 전거래일 대비 1.80달러 하락을 했어요. 마이너스 1.58% 하락을 한 112.40달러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여전히 110달러 윗선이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제 서서히 이 110달러 위에서는 좀 흐름 지켜보면서 차라리 원유를 상승 쪽으로 보기보다는 좀 하방, 인버스 쪽으로 살짝 또 이제 이 수익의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한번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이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는데 얘가 쭉쭉쭉 가지는 않을 거고 이렇게 또다시 출렁이면서 웨이브를 그리면서 움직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으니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종목별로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워낙에 미국장 좋았는데 그러다 보니 반도체 지수 역시 플러스 5.02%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정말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AMD, 엔비디아, MU, 퀄컴, 인텔 모두 다 정말 좋은 흐름 보여줬죠. 다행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소부장 애들 정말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제도 참 자리 잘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어제 특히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흐름 좋았는데 반도체 소부장 애들도 계속 만들어가고 있죠. 오늘도 갭상승할 확률도 좀 있지만 괜찮은 흐름 오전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종목 흐름 체크 잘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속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언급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그냥 6만 원대 중반, 초반에선 당연히 줍줍이고요. 지금 중반 정도에서도 당연히 사서 7만 원대까지 그냥 한번 끌고 가면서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져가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수는 우리가 불안해할 때, 공포에 휩싸일 때 다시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죠. 계속 이 자리에 있을 때, 불안할 때 우린 절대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매수해서 수익 보겠다. 인버스가 아니라 삼성전자를 사겠다라는 전략으로 지금 계속 가져가고 있거든요. 혼자 공부하시기 어려운 분들 꼭 주식누나 라방 놀러 오시고 같이 공부해요. 자, 종목별로도 계속 좀 체크를 해볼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플부터 해서 그냥 죄다 빨간색입니다. 하락한 종목 찾는 게 더 어려웠던 그런 장이다라고 볼 수도 있죠. 홍콩 시장에서 좋았던 종목들 역시 이어서 미국장에서 괜찮았고요. 다시금 비트코인이 좀 3만 달러 위로 올라오면서 코인베이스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디즈니도 이제 계속 좀 레포트가 좋은, 이제 long position 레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엔비디아, 뭐 아니다, 나이키, 디즈니, 존슨앤존슨, 이쪽으로 지금 long position 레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행주들, 네, 정말 좋은 흐름 나타났는데요. 이 중에 시티그룹이 8%대나 지금 상승을 했는데요. 시외에서도 지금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어제 정규장에서 7.56%가 떴는데 그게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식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에 좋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파라마운트 글로벌 종목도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매입했다라는 이야기에 15.31%나 급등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네, 보시면 나이키도 지금 그래서 3%대 아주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죠. 좋은 레포트 영향도 있고요. 그리고 계속 우리 여행항공 카지노 쪽, 그러니까 reopening 관련주 지금은 절대 버릴 때가 아니다라는 거 계속 강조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나라 종목에서도 지금 여행항공 카지노 조금 지지부진한데 이걸 끌고 가 마라 하시는 분들 그냥 끌고 가십시오. 뭐 아직까지 나온 게 없잖아요. 이제 개선돼서 개선된 실적을 기대해 봐야 되니까요. 이 중에 특히 또 어디였죠? 항공 쪽이었는데 유나이티드 항공 맞네요. <laughs> 여긴 안 나와 있는데 유나이티드 항공도 7.88% 상승을 했는데요. 2분기 매출 전망 상향 소식이 나왔어요. 그에 따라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또 좋은 영향을 받았죠. 그리고 뭐 이제 전기차, 자동차 업체들 계속해서 흐름 좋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신재생 에너지 쪽도 같이 좀 움직였는데 우리나라 종목에서도 좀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신재생 에너지 쪽 오늘은 한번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나라도 지수가 좀 한번 시원하게 살려줘야 또 좋은 종목들, 잘 가는 종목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제 그래도 다행히 코스피, 코스닥 모두 흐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미국장이 이렇게 좋았기 때문에 갭상승 출발로 또 이제 그 전날과 같은 이런 음봉의 캔들이 나올 수도 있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만 조금 더 받쳐준다면 우리도 견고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우리 오늘 시장도 차분히 지켜보면서 절대 쫄지 말고 흐름 계속 공부해 봅시다. 한 2650포인트 선 가면 저항 한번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갑자기 꺾이는 흐름보다는 계속 위로 조금 더 힘내서 끌어올리려고 할 것 같아요. 왜냐? 삼성전자가 하방에서 나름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생각하면서 우리 오늘 시장도 화이팅 합시다.
자, 이렇게 근데 오른 것만 이야기했는데 떨어진 종목도 좀 있어요. 여기 안 나오나? 월마트 마이너스 11%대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 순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다는 소식에 급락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실적이 지금 실적 기반으로 올라갈 건 올라가고 떨어질 건 떨어지는 그런 정말 좀 솔직한 종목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실적이 잘 나와도 떨어지는 건 왜 그런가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선반영됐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2분기 전망이 좀 떨어져서 그렇게 흐름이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반대로 실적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이유 없는 하락이 나왔다? 그럼 그때는 오히려 눌림목대 계속 좀 줍줍의 시각으로 보고 한 분기 더, 그러니까 1분기 더, 다음 분기까지 지켜보면서 끌고 가는 전략, 즉 3개월이죠. 끌고 가는 전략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따가 또 라이브 방송 1시에 만나고 중간중간 주식 누나가 종목 영상 또 분석해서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